내년이면 마흔 살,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그 묘한 기분이 뭔가 두려움도 생기네요. 근데 저도 그 시기를 지났는데 제가 그런 생각은 전혀 안 했어요. 벌써 마흔 살이 되다니 그런 생각 자체도 안 한 게 제가 엄청 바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마흔 세, 사자를 딱 찍을 때 그때 이제 개인 사업을 시작하면서 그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 어떻게 보면은 어, 내가 벌써 사십 대라니. 이것도 사치다. 생존 앞에서는 그런 게 전혀 생각이 안 나요. 그냥 내가 좀 여유롭구나 삶이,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냥 뭐 별거 아닙니다. 이제 나이 먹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나이를 먹으니까 딱 뭐 이렇게 무서운 것도 없고 쪽팔린 것도 없고 사람이 얼굴이 두꺼워지면서 <laughs> 장점이 오히려 더 많다. 왜냐면 우리는 좀 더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고 곧 있으면 우리도 노약자석에 앉을 수 있어요. <laughs> 우리 또 뒤로 밀려지는 거 아니야? 우리 또 노인 됐을 때 전철 탈 때 요금 팔십 세부터 무임승차 가능하십니다. 이러고 나 노약자석 언제 앉을 수 있어요? 또 내가 또 그 나이 되니까 아 팔십오 세로 뒤로 미뤄졌습니다 하면서 이 씨발놈들아 나 노약자석도 못 앉아보고 죽는 거야? 아무튼 저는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이 먹는 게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그리고 사람이 뭔가 많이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마음의 평화가 오더라고요. 이게 아줌마가 돼서 얼굴이 두꺼워진다 그런 것보다는 저는 아줌마는 아직은 아닌데 그냥 나이 먹으면 얼굴이 두꺼워지더라. 그게 편하다. 옛날에 왜 이렇게 가리는 것도 많고 부끄러움도 많고 그랬을까. 지금은 <laughs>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눈치를 안 봐요. 이제 늙으면은 <laughs> 점점 더 심해짐. 나이 먹으면 진짜 뻔뻔해지는 게 보세요. 우리 어렸을 때 막 중학생 때 이럴 때 생리대도 꽁꽁 숨겨야 되고 만약에 계산해주는 사람이 남자다 그러면 거기를 못 갔어요. 근데 이제는 뭐 대놓고 이렇게 어 원 플러스 원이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딱 보란 듯이 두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두 개를 들고 딱 찍고 뭐 계산해주는 사람이 남자건 여자건 상관없지. 그냥 싼 거 했으면 어 thank you 이러면서. 아무튼 좋아요. 난 옛날에 왜 이렇게 부끄러운 게 많았을까. 그리고 막 누가 내 속옷을 보진 않았을까 이런 거 걱정하고 이렇게 어? 사람 많이 보는 데서 효자손으로 등 긁고 있고 이게 얼마나 편해요. 내가 한 십 년 전에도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 그쵸. 우리 어렸을 때 다 생리대 가리고 그랬잖아요. 심지어 같은 반 친구도 생리대를 못 보게 그렇게 했잖아요. 지금은 뭐 이게 들고 왔네 이게. 파는 사람도 이렇게 센스 있게 얘가 좀 부끄러워하니까 신문지 이렇게 가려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옛날보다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 막 감추고 이거는 부끄러운 거야 그랬는데 요즘은 굉장히 당당해졌어요. 이게 사회적으로 그 분위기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여자애들은 뭐 그런 거 티도 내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뭐 다른 사람이 있을 때 뭐 생리통이 어쩌고 이런 얘기를 전혀 꺼내지 못했죠. 방구도 못 끼고 똥 싼다고 말도 못하고 똥독이 올라가지고. 근데 요즘엔 그냥 당당하게 똥 싸러 갔다 올게. <laughs> 수치스러운 거랑 전혀 거리가 먼데 괜히 막 수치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하고 그랬네요. 생리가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남녀 직원들이 있는데 제 생리 주기를 아는 게 좀 그래서. 남자 직원이 달력에다 표시해 놓는 거 아니에요? 이날 이날 빨간 날 여기서부터 조심. 앞뒤로 <laughs> 하루씩 조심하기. 센스 있는 남자 직원이라면 <laughs> 달력에다 표시해야죠. 신경질, 히스테리 주의. 이날은 뒤지는 주간. 말 조심하기. <laughs> 말 걸지 말기. 진돗개 하나 발령. 학교를 휴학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했는데 월 천을 벌게 됐거든요. 그런데 부모님은 대학 졸업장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학교를 복학했는데 제가 대인관계를 잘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빨리 하지 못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우울증 약을 먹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아, 부모님 말도 일리가 있어서 꾸역꾸역 학교를 다닌다. 부모님 말이 맞긴 맞아요. 근데 학교 다니는 게 불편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졸업장이 일단은 들어왔으면은 따긴 따야 되는 건 맞아요. 안 그랬으면 대학을 아예 입학을 하지 말았어야지. 근데 이게 대인관계라는 게 한 타임 휴학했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리셋되잖아, 애들이. 그러면은 다니면 되지 않나요? 근데 이 대인관계가 힘든 거는 학교에 누가 불편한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은 아싸인 게 불편한 건가요? 시간이 지나면은 아, 아싸인 게 정말 편하다 이렇게 느끼실 텐데 지금 이게 학교에서의 대인관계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본인이 그냥 지병이 우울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게 학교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건지 돈을 벌어야 되는데 못 벌어서 그게 문제인 건지 아니면 내가 그냥 지병이 우울증인 건지. 근데 이게 또 지금 천만 원 번다고 해서 계속 천만 원 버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 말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돈이 계속 꾸준히 들어온 돈은 아니잖아요. 자기가 무슨 대기업에 다니고 억대 연봉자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얻어 걸려서 천만 원 이상 번 거잖아요. 그쵸? 이게 길게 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나이도 젊고 하니까 졸업장을 일단 들어왔으면 낙장 불입으로 따는 게 맞아요. 아니 근데 대학교는 친구들 필요 없어요. 별로 아는 사람 없어도 그게 내 공부만 잘하면 되는데 굳이 대인관계가 문제라니. 사실 그 대학에서의 대인관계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급반. <laughs> 나는 대학이 오히려 더 대인관계가 되게 수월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분위기가 개인주의고 서로서로 간섭 안 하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졸업장 종이 한 장 따려고 가는 건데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도 없는 게 겉돌아서 조별과제 팀 짜기 힘들다? 왜 조별과제, 이 개 족같은 조별과제 좀 안 했으면 좋겠네. 이거는 교수님이 그냥 일을 존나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그냥 쉽게 일을 하려고 해서 조별과제 같은 그런 적 같은 걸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만 저는 제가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제가 항상 발표를 하고 그랬죠. 근데 뭐 제가 자료조사는 이렇게 n분의 일로 나눴고 사실 발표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 내가 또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얼굴이 두꺼워가지고 철판이 두꺼워가지고 발표 이런 거 잘했죠. 애들 밥 사주고 같이 도서관 다니고. 아예 안 그래도 돼요. 그냥 내 공부 잘하면 된다. 아무튼 적 같은 조별과제 사라졌으면 따져보면은 초중고 대 그리고 사회생활 통틀어서 그런 인간관계가 제일 편한 거는 대학이 제일 편했어요. 나중에 뭐 직장을 다니든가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더 힘들어요. 그게 본 게임이죠. 지금은 연습. 아직도 고졸이라는 게 사회적 인식이 좋지는 않죠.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크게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지금 나이가 어리죠. 나이가 어리면 중요해요. 어, 대학 졸업장이 없네? 그러면은 뭔가 내가 인생 실패한 것 같고 그런 열패감에 휩싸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 들어온 거는 졸업을 하는 게 좋다. 근데 이제 사십 줄 넘어가면은 돈 많이 버는 새끼가 위너다. <laughs> 대학 졸업장 어, 필요 없고 중졸이라도 돼. 근데 아직은 어리잖아요. 아직은 어리고 인생은 낙장불입이에요. 들어올 땐 네 맘이었지만 나갈 땐 <laughs> 아니란다. 분명히 내가 고졸로서 당당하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뭐 학벌 상관없어 그랬으면은 아예 대학을 들어가지 말았어야 돼. 근데 이미 다녔잖아. 다니고 휴학하고 그러면은 계속 이게 아주 그냥 똥을 들 닦은 것 같고 똥구녕에 휴지를 붙이고 나온 것처럼 아주 찝찝하다고요. 그래서 졸업장이 있어야 된다. 낙장불입이다. 약을 먹으면서 다니는 것은 내가 봤을 땐 그냥 이분의 지병이다. 우리가 혈압약 먹고 당뇨약 먹고 학교 다닐 수 있어요. 대부분은 건강하지만은 아픈 애들도 있단 말이에요. 약 먹는 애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지병이거니 하고 다니고 좀 마음을 좀 바꿔보세요. 근데 뭐 휴학을 하든가. 근데 나이 한 살 두 살 먹으면은 그게 더 가기 싫어지죠. 이분은 내가 봤을 때는 대학 졸업장 포기 못해. 이분은 민초의 삶을 모르는 분인 것 같아. <laughs> 내 주변에 고졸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뭐 그냥 비슷비슷해요. 먹고 사는 거는. 근데 이분은 자꾸 걸리적거리잖아. 내가 고졸이라서 사회에서 불이익을 받지는 않을까? 이런 게 걱정이 되는 걸 보니 이분은 학교 포기 못합니다. 그러니까 약 먹으면서 학교 다니세요. 아, 미대다. 우리 미대 오빠. 미술하는 애도 꼭 이렇게 우울증 있어. <laughs> 그냥 어, 나 미술하니까 우울증 있구나 생각하고 약 드시면서 학교 다니세요. 그치 그치 걸리적거리죠. 내가 고졸인 게 걸리적거리죠. 그러면 무조건 빨리 해결을 하는 게 나아요. 버티다 보면은 시간은 어차피 금방 흘러요. 나이를 한두 살 먹을수록 시간은 엄청 빨리 가거든요. 그래서 좀만 버텨라. 징징거리지 말고. 얼마나 지금 대학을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애들이 많잖아. 물론 남들이 불행하다고 해서 내가 행복해지는 건 아닌데 지금 이게 다 결론이 났어요. 스스로도. 그쵸? 약 먹고 이제 학교 다녀야겠죠. 뭔가 좀 재밌는 걸 찾아보세요. 살면서. 이런 불편한 상황을 잊을 만한 뭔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사람 사는 일이 다 그렇잖아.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야 되고, 아, 이걸 좀 어떻게 회피하고 싶은데 결국에는 할 수밖에 없는 것. 근데 이, 이 고비를 넘기면은 참아져요. 시간이 지나면 참아진다고. <laughs> 불편한 것들이. 회피를 해도 결국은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회피를 해봤자 내 똥구멍에 지금 똥이랑 <laughs> 휴지가 같이 붙어 있는 거야. 계속 따라다니고 추접스럽게 창피하게. 아시겠죠? 똥은 깨끗이 닦아야 돼요.